자, 그 다음은 argument로 넘어갑니다. argument에서는 어떠한 주장들이 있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모든 에세이의 문제를 읽어보면은 그 안에는 이미 벌써 주장하는 바가 두 가지가 다 나오죠. 그것들을 갖고 와서 글을 써야 되겠습니다. 우선은 밑에 보시면은 그러한 주장을 밝힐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그 틀에 해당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우선 A, B, C 세 가지를 먼저 보시면은 Some people agree with the opinion that으로 시작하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뭐뭐라는 의견에 동의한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Some people agree with the opinion that. The opinion that은 양쪽이 동격이죠. 그래서 뭐뭐라는 의견. 그러면 that 뒤에는 뭘 써야 됩니까? 주장하는 바가 분명히 문제에 나오겠죠. 그대로 갖고 와도 좋겠고요. 거기 나오는 문장 그대로 갖고 오면은 좋은 에세이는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그 문장을 동일한 의미지만 다른 방식으로 쓰는 것. Paraphrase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갖고 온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B를 보시면은 It is claimed by some people. 이렇게 글을 쓰기도 해요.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it is claimed, 주장되어지고 있다. C는 뭡니까? Some people argue that. 가장 깔끔하지만은 아주 기본적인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방식이죠. 이 셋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우선 익혀놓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반대 의견을 피력하고자 할 때도 있겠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틀입니다. A 보시면은 however, 그러나 others are of the opinion that. 다른 사람들은 어떠한 의견을 가지고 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구문인데요. 우선은 however, 그러나 however의 품사가 뭘까요? 부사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러나가 된다고 해서 but을 쓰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왜냐하면 but도 그러나이고 however도 그러나이지만은 이 but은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언제 씁니까? 앞에 나오는 A라는 문장과 뒤에 나오는 B라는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접속사이죠. 그렇다면 앞에 문장이 완전히 끝나서는 안 돼요. 최소한은 칸마가 찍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두 개를 연결하죠. 그런데 앞 문장에서 이미 벌써 period가 찍히면서 마침표가 찍히면서 문장이 끝났어요. 끝났는데 거기다가 but을 쓴다, and를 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접속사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뭘 써야 됩니까? 이럴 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 연결사이죠. 대부분은 다 부사가 이 연결사의 기능을 합니다. 부사는 문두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however 같은 이 부사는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접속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부사가 되어지면서 문두로 나올 수 있고 그래서 모든 걸 만족시켜주는 거죠. 연결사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곧 강의가 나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모든 도치된 부사는 그것이 도치됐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반드시 뒤에 칸마를 찍어야 된다는 점. 그래서 however 뒤에 칸마가 나와 있는 거죠. 그 뒤에 보시면은 others are of the opinion that 구문이 나와 있는데요. 우선 여기서는 of the opinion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앞에 others are 되었죠. 다른 사람은 이다. be동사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그 뒤에는 명사 보어 혹은 형용사 보어가 나오겠죠. 명사 보어가 된다면 주어하고 1대1 개체적인 겁니다. My name is Mark. 내 이름이 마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다른 사람들은 어떠한 의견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이름이 아니잖아요. 1대1 개체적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of the opinion은 결국에 others를 꾸며주는 부연 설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가 돼야 됩니까? 형용사 보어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the opinion이라는 명사에는 형용사 꼴이 없습니다. 형용사 꼴이 없는 모든 명사를 형용사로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손쉬운 방법은 앞에 of라는 전치사를 두는 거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무생물의 소유격을 만들 때 A of B의 형태를 취하게 되죠. A of B가 되면은 B의 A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of B가 A를 꾸며주는 그러한 형용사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생각해 보면은 of the opinion은 아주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of the opinion은 여기서 형용사가 된 거죠. 그러면서 문장이 완벽해졌죠. So others are of the opinion that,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others have the opinion that을 쓸 수도 있겠지만은 have the opinion 말고 be of the opinion that이 주는 아주 고급진 매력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essay writing에서는 이러한 기법을 굉장히 좋아해요. However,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떠한 의견을 가지고 있다. 그 뒤에 또 argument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B 보시면은 while others argue that 되었죠. 반면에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while. 다른 사람들은 앞에 some people 나왔으니까 당연히 뒤에는 others가 나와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은 argue that 뭐뭐라고 주장한다. 자, 이런 형태로 틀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thesis statement로 들어갑니다. 논지문이라고 말씀드렸죠. 주로 in this essay로 시작합니다. 이 에세이에서 내가 어떠한 글을 쓸 것인지, 어떤 식으로 논할 것인지, 나의 의견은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밝히는 그런 논지문 차례가 되었습니다. A의 틀을 보시면은 in this essay, 이 에세이에서는 both sides of the issue, 그 이슈의 양쪽 면이 will be discussed, 논해질 것이고 and my position will be presented in the conclusion part. 그래서 결론부에 가서 나의 입장, 내가 어디에 동의하는지 나의 입장이 will be presented, 제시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 논지문대로 하면은 body에 가서 argument A, argument B 두 가지를 다 논해 볼 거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 다를 논하고 결론에 가서 나의 입장은 무엇이다, 나는 어디에 동의한다라고 밝힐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argument 하나만 정해놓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쭉 자신의 주장을 펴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무엇이 더 낫냐? 그거는 답은 없어요. 양쪽을 다 살펴보고 conclusion 가서 결론을 내려주는 것도 좋고 내가 동의하는 쪽에 대한 proving, 전체적으로 증명을 쭉 깔끔하게 해나가는 방식, 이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존재하지 않는다. B도 볼까요? Both sides of the issue will be discussed in this essay. 이 에세이에서 그 이슈의 양쪽 면이 will be discussed, 논해질 것이고 discuss 하게 되면 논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하죠. 가장 기본적으로는 논하다 하면은 discuss가 됩니다. So both sides of the issue will be discussed in this essay. And then 그리고 I will present my standpoints. 나의 관점, 나의 생각, my standpoints를 제시할 겁니다. With some reasons to support my opinion. 나의 의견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support 해 줄 수 있는 몇 가지의 이유를 대면서 나의 입장을 밝힐 것이다. 이렇게 논지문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하나의 틀이죠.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틀은 전체적으로 이 에세이 구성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빠르게 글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반면에 이대로 계속해서 만약에 introduction을 계속해서 써나간다면 좋은 글을 쓸 수는 없습니다. 우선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글을 이해하는 것 우선은 아주 순기능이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에세이 토픽 하나를 가지고.